안녕하세요 여러분. 꿀튜브가 드디어 구독자 삼천 명이 되었습니다. 와! 그래서 오늘은 던파가 아닌 채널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이렇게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영상편지 같은 뭐 그런 거 있잖아요. <laughs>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면 댓글을 열심히 보거든요. 기다리느라 목 빠지는 줄 알았다는 댓글을 볼 때마다 너무 죄송스러운 마음이 듦과 동시에 너무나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사실 이게 작업하는 텀이 길어지다 보니까 사람이 축 퍼지고 텐션이 풀려버리는 그런 현상이 매번 있었어요. 그렇다 보니 계속 내일 해야지, 모레 해야지 이러면서 미루게 되더라고요. 몇 개 만들어 놓았던 것도 있었는데 패치가 자주 이뤄지고 매번 환경이 변해서 시간이 조금만 지나도 내용이 변해서 사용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 부분이 개인적으로 특히 힘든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뭐 어쩔 수 없는 거야. 음. 아무튼 한번 풀려버린 텐션에 점점 알아가는 데서 오는 두려움이 겹쳐 장시간 손을 놓고 있게 되었어요. 더닝크루거 이펙트라고 불리는 심리현상을 직접 몸으로 겪어보니 참 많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도 보고 다른 취미생활도 해보고 그랬는데 예상과는 달리 오히려 던자가 밀려오더라고요. 그래도 결국 여러분이 보내주신 넘치는 사랑 덕분에 채널에 수익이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꿀튜브가 사월 말쯤에 유튜브 측으로부터 편지를 받았고 유튜브 파트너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지금까지 얼마의 수익이 발생했는지 투명하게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구독자 삼천 유튜버의 수익은 얼마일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비활성화 기간이 좀 있었다는 걸 감안하시고 봐주세요. 사월 이십이일부터 지금까지의 수익입니다. 뭐 대충 반올림해서 이십삼 달러 벌었습니다. 여러분, 저 이제 조만간 부자 될 것 같은데요? <laughs> 두렵다 두려워. 저는 뭐 그래도 꿀튜브가 이만큼 성장을 했다는 것에 충분히 만족합니다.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모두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앞으로 성실하게 열심히 그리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그리고 대충 구독자 만 명이 된다면, 그런 날이 제게 온다면 질문 답변 시간도 가져볼게요. 다른 유튜버들 하는 거 보니까 이게 참 부럽더라고요. <laughs> 아무튼 여러분만 믿고 끝까지 간다. 안녕. 아, 그리고 제 목소리 좋다고 해주신 분들 너무 많은 거 있죠? 여러분들이 좋다고 해주시면 저는 여러분을 위한 목소리 메이커. <laughs> 사랑해요 꿀튜브 구독자님들. 안녕. 진짜 안녕.